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던 말씀처럼 골고다 언덕에는 세 개의 십자가가 세워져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를 위하여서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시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정 가운데 세워져 있고요. 그리고 다른 두 개는 좌우에 달린 행악자들의 십자가였습니다. 사실은 하나가 더 달릴 뻔했어요. 십자가가 세 개가 아니라 사실은 네 개가 될 뻔했습니다. 누구냐면 바라바라고 하는 사람. 유월절 명절에는 죄수 중 한 사람을 풀어주는 그 당시 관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백성들한테 총독이 물어봅니다. 예수님과 이 바라바 중에 누구를 풀어주기를 원하느냐. 그랬을 때 이 바라바를 딱 풀어주자고 이구동성으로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 양옆에 예수님 좌우에 달린 이 행악자들도요, 사실은 바라바와 한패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냥 단순한 남의 물건 훔친 강도가 아니라 정치적인 반란을 도모했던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이 두 행악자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을 비방했죠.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그러면 너와 우리를 한번 구원해 봐라. 그 말을 듣던 다른 한편 행악자가요, 그를 꾸짖으면서 말을 합니다. 네가 동일한 죄를 받고서도 어떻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듣고 나서 축복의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바로 이 순간 행악자에게는요, 천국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이 장면을 여러분 한번 곰곰이 우리가 묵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똑같이 죄를 지었어요. 똑같이 죄값으로 지금 사형틀인 십자가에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은요, 그 십자가 앞에서 천국문이 활짝 열렸고 또 한 사람은 천국문이 닫혔습니다. 골고다 언덕에는 세 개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가운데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예수님의 대속의 십자가, 그리고 한편 십자가는요, 회개하고 구원받는 그 은혜의 심자의 십자가였습니다. 또 다른 십자가는요, 끝까지 회개하지 않아서 영원히 형벌을 받은 죄인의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 신자의 십자가, 죄인의 십자가, 세 개의 십자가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는요, 회개한 이 한편 강도라고도 하고 행악자라고도 기록하고 있는 이 회개한 강도가 오른편 십자가에 있었다는 말이 없어요. 성경 다 찾아보세요. 오른편 십자가에 있었다는 말이 없어요. 그냥 하나는 우편에 또 하나는 좌편에 있었다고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편 강도가 회개하고 왼편 강도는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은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교회의 전승에 의해서 그렇게 불려졌던 것이죠. 그래서 성경대로라고 하면 어느 편 강도가 회개했는지 정확하게 알지 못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설교할 때 계속 한편 행악자 이렇게 이야기했죠. 또 다른 행악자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오른쪽 왼쪽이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왜요? 성경에는 분명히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한편 강도는 회개했고 다른 편 강도는요, 회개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십자가는요, 천국과 지옥으로 갈라지는 갈림길입니다. 오늘 또 우리가 십자가 앞에, 오늘 우리 앞에 똑같은 십자가가 걸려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에게는 그 십자가 앞에서 천국문이 열리고 또 어떤 사람은요, 그 십자가 앞에서 천국문이 닫혀버립니다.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 믿고 고백한 자에게는요, 천국문이 열리지만 끝까지 거절한 사람에게는 천국문이 닫혀 버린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나오신 모든 분들 십자가 앞에서 천국문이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분들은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이 사람을요, 횡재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부러워합니다. 주일 성수는 고사하고 여러분처럼 기도도 제대로 해본 적도 없고 전도도 해본 적 없고 주님을 위해 뭘 해본 적이 없고 평생 못된 짓만 계속 하다가 마지막 한순간 예수님께 말 한마디 잘했다가 천국에 들어간 것을요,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부러워하더라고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대단히 횡재한 건 맞은 것처럼 보이죠? 횡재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이 강도처럼 평생 내 마음대로 살다가 내 하고 싶은 대로 살다가 죽기 몇 분 전에 이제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원한다, 이런 말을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참 목사 앞에서 할 말이 있지. 어떻게 뻔뻔하게 그런 말을, 저를 엄청 무시하는 이야기죠. 그런 말 들으면 제가 좋아할까요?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말하고 싶어요.
자기는 너무 일찍 예수님을 알게 되어가지고 손해만 본 것 같다고 하면서 본문에 나오는 이 죽기 일보 직전에 회개한 강도처럼 자기도 막판에 회개하고 천국에 딱 들어가면 얼마나 좋겠냐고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중에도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혹 계십니까? 세상에서 놀 거 다 놀고 해볼 거 다 해보고 이제 죽기 일보 직전에 이 회개한 강도처럼 그렇게 예수님한테 말 한마디 잘해가지고 천국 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진짜 이 회개한 강도가 횡재한 것일까요? 진짜 행운아인 것일까요? 이렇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그렇다면 이 회개한 강도보다 더 큰 믿음, 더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자신할 수 있으십니까? 궁극적으로 구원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선물이지만 죽음 직전에 천국을 상속받은 이 회개한 강도에게 우리는요, 본받아야 될 믿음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배워야 될 믿음의 비밀이 있습니다. 첫째는요, 이 회개한 강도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았어요. 본문 39절, 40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이 말씀을 풀어보면 이런 뜻입니다. 야, 너는 하나님이 두렵지도 않냐? 우리는 죽을 죄를 지어서 죽는 것이 마땅하지만 이분은 아무리 봐도 죽을 죄를 지은 것 같지 않다. 그런데 네가 죄를 짓고서 그 대가로 네가 죽으면서 왜 애꿎은 이분한테 분풀이하는 거야? 너는 하나님이 두렵지도 않냐? 이 뜻이에요. 너는 문제가 많아. 우리는 문제가 많아. 우리는 죄를 많이 지었어. 응당 그 죄에 대한 대가로 우리는 심판받는 거야. 근데 이분은 그런 분이 아니잖아. 왜 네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한테 던지고 있어? 너는 하나님이 진짜 두렵지 않아? 여러분, 신앙의 핵심이 뭘까요? 신앙이 뭡니까, 여러분? 신앙의 핵심은요, 하나님 두려워할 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요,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불렀거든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으로 불리기 이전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했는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사도행전에 보면. 크리스찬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크리스찬이에요. 구약이든 신약이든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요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아요. 심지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오늘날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윤리적, 도덕적 수준이요, 이 모양 이 꼴 바닥으로 떨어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세상 사람들도 부끄러워하는 짓을요, 그렇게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입에 담을 수가 없어요. 그런 말들을. 저는 그런 분들을 보면서요, 막 화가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분들의 직함이 목사이든 장로든 집사든 권사든 무슨 총회장이든 노회장이든 무슨 대단한 직함을 갖고 있든 상관없이 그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을요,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과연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것일까요? 사람들은 흔히들 죽음 앞에서는요, 정직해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강도처럼 더 악해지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 죽음의 공포를요, 잊고 싶어서인지 이 사람은요, 죄 없는 예수님을 향하여서 계속해서 비아냥거리고 화풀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는 자기가 저질러 놓고 그래서 그 죄 때문에 지금 죽어가면서 옆에 있는 예수님께 화풀이하고 있어요. 엄한 사람 잡고 있어요. 예수님 탓합니다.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뭐라 하는가? 투사한다고 하는 거예요. 자기 안에 있는 부정적인 감정이나 불안이나 이런 것들을요, 남에게 떠넘기는 심리라는 거예요. 자기의 죄의식, 자기의 두려움, 무력감을요, 예수님에게 비난의 형태로 투사한 거예요. 야, 네가 그리스도야? 그럼 지금 당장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 그리고 나도 좀 살려줘 봐. 그야말로 방자하게 행동하고 말합니다. 여러분, 신앙이 뭘까요? 신앙은 여러 가지로 말하고 표현할 수 있겠지만, 여러 가지로 우리가 정의 내릴 수 있겠지만, 그 믿는 사람, 신앙인의 마음에 있는 핵심 정서와 감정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거예요. 오늘 겁을 상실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2편 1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면서도 동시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것이 신앙의 핵심이에요. 이게 믿는 사람들의 깊은 마음에 있는 정서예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요, 거짓말 너무 쉽게 밥 먹듯이 합니다.
시기 질투, 이간질하고 온갖 죄를 다 짓고 있어요. 이렇게 행동하면서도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아요. 그러면서도 2000년 전 바리새인들처럼요, 자신들의 그 종교 행위가 마치 자기들을 구원할 것처럼 하나님이 멸망시키지 않을 거라고 믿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든지 어떻게 해도 어차피 사랑하시니까 나는 결코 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이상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참된 믿음이 아니고요, 바른 믿음이 아니고 이건 사이비 신앙이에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요, 십자가의 사랑이 내 마음속에 깊이 깊이 심겨지면, 마음에 자리 잡으면요, 율법과 도덕의 수준을 뛰어넘는 그런 높은 수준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단순히 이것을 해라, 이것을 하지 말라, 어떤 문자에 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자발적인 순종으로 나아가고요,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이게 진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사는 거죠. 사도 바울은 이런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오만방자하게 행동하는 자들을 향하여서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세요? 로마서 2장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다니면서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신데 내가 이렇게 죄를 짓고 막 살아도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을 보니까, 아, 하나님은 나를 너무 사랑하시니까 그냥 다 용서해 주시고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보다 착각 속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지금 길이 참으시면서 용납해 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길이 참고 계시다는 걸 알아야 돼요. 용납해 주고 계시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런 주님을 마음을 모르고 멸시하는 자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인내하심을, 길이 참으심을 멸시하느냐? 멸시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오늘날 한국 교회는요, 참으로 윤리와 도덕의 수준이 바닥으로 다 떨어졌어요. 왜요? 하나님을 두려워할지 모르니까요. 경외하지 않는 것입니다. 몇 년 전에 일본에 엄청난 쓰나미가 왔습니다. 일본 정부가요, 어떤 쓰나미에도 결코 무너지지 않도록 거대한 방벽을 쌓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쓰나미가 오니까요, 그냥 종이장처럼 그 방벽은 깨져버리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10만 톤짜리 배가요, 무려 2km를 육지로 날아가 버려요. 그 배가 바다의 한가운데 있던 배가요, 종이짝처럼 날아가서요, 그냥 밭 한복판에 턱 떨어지는 장면을요, 제가 영상으로 본 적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요, 바닷물 한번 빵 내려치시고 하나님이 땅을 한번 몇 분만 흔들어 대시면요, 인간의 노력과 수고로 세워진 모든 것들이 아무런 소용없는 폐기물 되어버립니다. 하찮은 것들 돼버리는 거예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진이 계속 일어나고 계신 거 알죠? 2023년도에 튀르키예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작년에 대만 지진이 일어났어요. 올해 지금 미얀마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전문가들이, 학자들이 30년 안에 일본은 초대형 지진이 일어날 거라고 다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 피해는 상상을 초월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2019년부터 2020년까지 무려 6개월 동안 호주에서요, 산불이 계속 났습니다. 서울 면적의 100배가 되는 지역이 다 불타버렸어요. 2025년 1월에는요, 미국 캘리포니아주가요, 산불로 인해서 불바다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도 보니까요, 경상도주의 산불로 인해서 엄청난 피해를 입었어요. 이상한 바이러스들이 끊임없이 지금 이 세상을 위협합니다. 코로나19로 우리가 엄청 고생했는데 또 몇 년 지나면 이상한 바이러스가 또 나올 수도 있다는 이야기들을 학자들이 하고 있어요. 저는 하나님께서 자연재해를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 지금 경고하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자연재해를 통해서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시편 104편 29절 말씀 보세요. 주께서 낯을 숨기신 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 즉 그들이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오늘 밤에요, 하나님이 우리 코에서 호흡을 딱 빼가시잖아요. 걷어가시면 우리는 내일 이 세상 사람이 아닙니다. 장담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한다니까요. 시편 127편 1절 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헛되다는 거예요. 헛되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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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며 헛되도다, 헛되도다 세 번이나 말하고 있네요.
이 고난주간 성금요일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게 살았던 모든 허물과 죄를 다 회개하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된 신앙은 뭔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거룩한 감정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셔야 돼요. 두 번째로 이 회개한 강도는요, 자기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41절 말씀 보세요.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 당연한 것이거니와. 이 사람은요, 지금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죽어 마땅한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여러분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죄를 지으면 지옥 갑니까? 어떠시죠? 죄를 지으면 지옥 갑니까? 죄를 지었기 때문에 지옥 간다면요, 우리 모두 다 지옥 가야 됩니다. 죄 안 지은 사람이 있습니까? 다 지옥 가요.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은 죄를 짓기 때문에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삶을 고치지 않기 때문에 지옥에 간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일서 1장 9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이게 바로 우리 주님의 신실하신 약속입니다. 이 주님의 약속을 믿으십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야 했습니까? 바로 우리의 죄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값없이 용서받았음을 믿으시지요? 만약 주님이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내가 새롭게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었다는 확신이 없다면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깊이 머물면서 모든 죄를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죄를 다 고백하셔야 돼요. 그리하여 사죄의 확신과 기쁨 가운데 부활주일을 맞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 53장 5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이 말씀을 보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지옥 가는 것이 아닙니다. 죄인이 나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 믿지 않기 때문에 지옥 가는 거예요. 믿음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믿음은요, 예수님과 하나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하나 되는 거. 우리가 진실된 믿음으로 주님과 하나 되면 나의 죄가 주님의 것이 되어서 주님이 내 대신 형벌 받으시고 나는 자유함을 얻습니다. 나는 아무 공로가 없지만, 나는 아무 의가 없지만 주님과 내가 하나 되면요, 주님의 의는 바로 나의 의가 되어서 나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짊어지시고 달리신 그 십자가에서 나의 죄가 예수님에게 전가되고 예수님의 의는 바로 나에게 전가돼요.
나의 죄와 예수님의 의가 맞교환되는 장소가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그 주님이 달리신 십자가를 생각하면 벌레만 또 못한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 이 회개한 강도는요, 자신의 삶을 주님께 의탁하고 부탁했어요. 42절 말씀 보세요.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나를 기억하소서. 자신이 한평생 저지른 죄를 생각해 보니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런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나 같은 놈이 구원받을 자격이나 있겠나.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죄 많은 이 인생 불쌍히 여겨달라는 그런 뜻입니다. 사실 이러한 믿음의 고백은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고백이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이 회개한 강도가 이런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이 쉬운 고백일 것 같으십니까? 엄청나게 어려운 고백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가장 비참하고 가장 낮아지신 상태이기 때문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요, 막 죽은 자를 살아나게 만드시고요, 앉은뱅이를 막 일으키시고요, 눈먼 자에게서 눈 뜨게 만들어 주시고요, 어? 막 그런 기적의 현장에서는요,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요? 과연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이십니다. 메시아이십니다. 온갖 칭찬을 많이 할 거예요. 그러면서 저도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제 문제도 해결해 주십시오. 사람들이 막 인산인해를 이루면서 예수님께 몰려오지 않았습니까? 그때는요, 누구나 다 이런 고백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기는 쉽습니다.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말씀을 전하실 때에 성경에 뭐라고 했습니까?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과는 차원이 달라서 권세 있는 능력의 말씀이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때 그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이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의 구주이십니다. 나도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요, 너무 쉬운 일 아닙니까? 누군들 못하겠습니까? 그때에는 막 엄청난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새로운 가르침과 병고침과 기적과 이적을 행하실 때, 오, 저분이 메시아인가 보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내 문제도 좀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누가 말 못하겠냐고요. 다 말하지. 그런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강도들 사이에서 가장 비참하고 무기력한 모습으로 죽어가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이 안 보이십니까? 자기하고 똑같이 그냥 신음소리 내고 있어요. 고통스러워하는 별 볼 일 없는 인간 같은 예수를 향하여서 이 강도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여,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도 좀 기억해 주십시오. 당신은 당신 나라의 주인이십니다.
여러분, 회개한 이 강도에게 어떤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떤 성경학자는요, 이 회개한 강도에게 7가지 중요한 신앙의 고백이 담겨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첫째는 이 강도는 영원 불멸을 믿었다는 거예요. 죽으면 다 끝나는 게 아니라 영혼은 살아있어요. 죽어도. 두 번째, 내세의 심판을 믿었다는 겁니다. 셋째, 회개한 사람이 가야 할 곳과 회개하지 않는 사람이 갈 곳을 알고 있었습니다. 넷째, 예수님이 지금 이렇게 처참하고 비참하게 죽어가시지만 이분이야말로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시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의 나라에 들어갈 때에 자기를 기억해 달라고 하는 겁니다. 다섯째, 아무리 추악한 죄인일지라도 예수님께 진실로 회개하면 예수님이 받아주신다는 것을 알았어요. 여섯째, 이 하나님 나라의 열쇠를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일곱 번째, 구원은 바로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의 어린 양 제물로 달리신 예수님께 있다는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이 짧은 고백 하나하나에 이 깊은 의미를 가지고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이 행악자의 믿음보다, 이 한편 강도의 믿음보다 더 낫다고 과연 말할 수 있습니까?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우리도 이 회개한 강도처럼 진실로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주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의 헛된 것들에 마음을 두고 사셨던 것들을 하나님 앞에 진실로 회개하며 고치시기를 바랍니다. 독일의 한 시골 마을에 세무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얼마나 불량하든지 세금을요 계속해서 이렇게 상습적으로 훔쳐서 도망갑니다. 낭비합니다. 그러나 어느 날 잡혀요. 그런데 또 많은 돈을, 세금을 훔쳐서 또 도망갑니다. 가출합니다. 허랑방탕하게 막 쓰다가 어느 날 유치장 감옥에 들어가는데 그때 그 아이의 나이가 16살입니다. 그런데 이 불량 소년이 예수님을 만나요. 그리고 영국으로 건너가서 브리스톨이라는 지역에서 고아원을 세우는데 사람들에게 손을 전혀 벌리지 않고 한평생 수천 명의 고아들을 돌보는데 기도로요 이 모든 것을 다 채움받습니다. 누구 이야기인지 아시죠? 5만 번 기도 응답을 받았던 조지 뮬러 이야기입니다. 고아의 아버지. 이처럼 십자가 앞에서는요 과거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과거는 막 엄청나게 돈을 횡령하고 낭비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예수님 만나고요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변화되는 겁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변화되는 삶을 살아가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일곱 귀신 들렸던 막달라 마리아도, 그리고 골고다 십자가의 한편 강도도 예수님의 그 사랑과 용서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이루다 헤아릴 수 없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어 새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이 고난주간 성금요일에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주님이 듣고 싶으신 고백이 뭘까요? 여러분의 입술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이 듣고 싶은 고백이 뭘까요? 이거예요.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주님, 나를 기억해 주소서. 이 한편 강도처럼, 회개한 한 강도처럼 주님, 나를 기억하여 주셔서, 나 같은 것도 주님 기억해 주소서. 이 고백 위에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이러한 고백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는데 어떤 은혜를 주십니까? 내세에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물론이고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고 경험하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